여우티비.
안녕하세요. 오늘 컨텐츠 이름은 콘 때리는 그녀들이고요. 말 그대로 리액션 대결입니다. 콘을 쏘시고 여기 좀 있으면 이렇게 미션판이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제 단체 리액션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이제 BJ에게 콘 쏘신 분이 투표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아, 근데 나 오늘 여자 여자 하게 안 됐는데, 죄송합니다. 아무튼 일단은 한 명씩 제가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안녕하세요. 저는 팝콘의 신입 BJ 가수 신주라고 합니다. 우선 여기 제 선배님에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아우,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팝콘 대표 여배우 BJ 주연서입니다. 역시 저는 섹시를 담당하려고 왔다고 해도 될까요?
아, 앞에 이쁘네. 이쁘네, 이쁘네, 앞에.
의상 보면 뭐 섹시하려고 왔어요. <laughs> 아, 섹시.
아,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 오케이.
안녕. 노빠꾸 가은이에요. 노빠꾸 BJ 가은입니다.
오!
안녕.
섹시하다!
아, 오늘은 꼭 1등 아니면 저는 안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와.
백콘 시그니처 리액션을 한 명씩 보자.
사랑 안녕.
됐죠? 이 정도.
아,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 난 토끼예요.
어머머머머. 건강해, 건강해.
DK 정희님께서 조똥끄를
실드, 실드, 실드.
예, 감사합니다. 당신의 선택은
당신의 선택은? 쭈연의 선택은? 연서! 나이스!
연서. 자, 이렇게
탱탱한 힙 난 토끼예요. 선택할 때.
넷이 동시에 리액션도 보실 수 있어요. 자, 동그림 20개, 가수 분개 1개, 나머지 두 분 2개씩요.
와.
원하십니까? 욕!
어머, 이 까버릴까? 핥아줄까? 어디 핥아줘야 좋아할까? <laughs>
<laughs> 어떻게 욕하지도 못한 사람한테 욕을 쳐 시키고 앉아있어. 그냥 응원이나 해, 새끼야. 알겠지? 안녕.
조카 크레파스.
뭐야?
야이 씨, 글베이 같은 가은이요 가은이요 하면서 샴 콘 하나 안 쏘고 씨 다 파는 존나게 치네. 어? 이런 방송을 하면 콘 좀 보겠도에 채워와가지고 충전을 해가지고 싸야 될 거 아니야. 이 염치야, 이 씨야, 이 야, 찢어주. 당신의 선택은
당신의 선택은 키스 키스.
조동글 3개, 연선이 한 장.
와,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나이스. 의찬을 하고 미션을 하나 할까요? 알겠어요. 저만 의찬하고 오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알겠죠? 갔다 올게요.
짜자잔.
자, 재규 앞으로 나오사.
재규.
정말 죄송한데 제가 4년 동안 이렇게 쳐 까고 막 공식 방송에 쳐 까고 막 굉장히 힘드네요. 예.
뜬!
자, 일단은 아까 저 동글님이 운영자에게 욕을 해라고.
고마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이 팝콘 운영자야 이게 내보고 내가 평소에 예쁜 거 하지도 않는데 여 앉혀가지고 여자 여자 한 것들이야 붙여놓으면 내가 되나 이게. 돌아보겠다 지금. 정신과 약 먹겠어. 손이 드드드 떨리고. 어? 이런 방송 앞으로 자주 좀 많이 해주세요. 어? 판으로는 야 동그랗게 끼어서 뭐 나도 하기 싫어. 내 캐릭터가 아닌데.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중간 집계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12, 13, 14, 25, 26, 27, 28, 29, 34, 33, 33.
자, 조동글에게 33개. 자, 까칠신 오빠가 또 200수, 2000수를 네, 그래요.
술판이다!
괜찮습니다.
백세주, 오케이.
백세주. 아, 100세까지 살자!
백세주로 한잔 해라.
<laughs> 선택이야, 정말.
자, 백세주로 가위바위보. 오늘 여캠들끼리 모였는데 의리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
왜 이렇게 온 첫 번째잖아.
첫 번째? 아, 잔을 따르는 게 아니구나.
이거 왜 이렇게 써? 나 뭐, 어?
나야, 나.
어머.
감사합니다.
아, 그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안 좋아한다고? <laughs> 이건 너무했다.
팝콘에 의리가 어디 있어요, 언니?
아,
난 있어.
다시 배우셔야 됩니다. 특히나 여자들은요, 언니 보족보예요, 언니. 그 의리 없습니다.
어머, 어머, 언니.
끊겼.
아, 그래도 원하는 만큼이야, 원하는 만큼.
맞아.
<gasps> 어머, 언니!
버려준 센스. <laughs> 아, 저 쉴드 안 나오죠? <laughs> 자, 10초 세고 안 나오면 마실게요. 10, 9, 8, 1069개. <laughs> 없다, 물어.
자,
물이야? 음료수야?
와.
대박.
저부터 나와.
아, 배운 거였네.
자, 까칠준 오빠.
사귀는 거였네. 와!
연서! 연서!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 아, 신청을 다 마셨는데.
이게 맞습니까, 운영자님? 지금 제가 얘기해요. 운영자님! 자, 일단은 주연사님 한 표를.
아, 감사합니다. 이런.
자. 자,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으면 저부터 할게요. 야, 저 어디 갔노? 동그리 헤비급 권투 선수가 호박찌개, 이 야, 내가 일하려고 나오는 줄 알아. 나도 나오기 싫어. 여기서 레벨 제일 높아, 샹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랄랄!
자, 예쁜 역캠만 역캠이 아니죠? 자, 오늘 이렇게고요. 일단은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신주 캐스터 나가주세요.
네.
자, 일단은요. 자, 마지막 결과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팝콘TV 공식 방송 콘 때리는 그녀들, BJ 조동글, BJ 가은이, BJ 배우 주연서, BJ 가수 신주. 오늘의 과연 1등 여기 자, 조동글
60개!
와!
60개 아이가!
아이가!
자, 생긴 나이만큼 액면가 25개!
자, 25개!
와!
뭔데? 자, 우리 액면가 45!
자, 배우 주연서요 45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수 신주!
액면가 25?
오늘의 역캠 리액션 1등은
와! Nice! DK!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예, 소감을 얘기한다면 일단 우리 DK들 감사합니다.
아.
저는 항상 방송할 때 우리 DK는 당신들은 나의 자존심이다.
아.
나는 당신들의 자존심이다. 만세계! 만세! 만세계! 만세계!
뭐라고? 만세계?
만세계 터졌어요. 가자! 들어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